김종원 작가님의 유튜브 채널 공간. 대화가 거의 없는 부부도 다정하게 말하게 만드는 13가지 부부 대화법. 1. 배우자가 뭔가 좋다고 말할 때 제발 찬물을 끼얹는 말을 하지 마세요. 2. 자꾸 배우자를 이기려고 하지 말아요. 부부는 선수가 아니고 집은 경기장이 아닙니다. 우리가 서로를 이기려고 사는 건 아니잖아요. 3. 당신이 생각하는 정답이 아니라 배우자의 마음에 맞는 말을 들려주세요. 4. 왜 아이랑 시간을 보내라고 하면 자꾸 화장실에 들어가서 나오지 않나요? 아이랑 보낸 시간은 참 소중합니다. 그걸 주제로 따스한 대화를 나눌 수 있으니까요. 5. 아내가 운전할 땐 자꾸 끼어들지 말고 편안한 마음으로 옆에 차분히 앉아 계세요. 6. 예쁜 가방은 주지 않아도 괜찮으니 예쁜 말을 좀 많이 들려주세요. 7. 말을 잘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배우자의 단점보다는 장점을 찾아서 친절하고 다정하게 말해주세요. 8. 잘못하고 못난 부분만 들추지 마시고 긍정적인 말로 자존감을 높여주세요. 9. 다이어트 할 때 옆에서 괴롭히지 말고 도와주며 옆에서 응원해주세요. 10. 집에서 너무 스마트폰만 보지 마세요. 하루 30분 정도는 눈을 바라보며 대화하세요. 11. 배우자를 부끄럽게 만들기 위한 목적으로 지나간 일을 자꾸 꺼내서 괴롭히지 마세요. 12. 웃음을 주려는 마음은 고맙지만 배우자의 외모와 가족의 단점을 웃음의 도구로 활용하지 말아요. 13. 언제나 시작은 지금입니다. 나중이라는 말은 이제 그만하세요. 시작하기 좋은 완벽한 순간은 찾아오지 않죠. 완벽하게 준비한 다음에 시작하겠다는 말은 사실 하지 않겠다는 말과 같습니다. 지금 시작하면 지금부터 달라집니다. 세상에 완벽한 시작은 없습니다. 시작하면 조금씩 완벽해집니다.
부부가 서로에게 말을 하지 않고 대화가 점점 줄어드는 이유는 서로에게 할 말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아무리 말해도 내 말을 진심으로 들어주지 않을 거라는 생각 때문이죠. 세상에 자기 말을 듣지 않는 사람에게 말을 하는 바보는 없습니다. 벽을 앞에 두고 말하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아무리 할 말이 많아도 배우자가 내 말에 관심이 없다고 생각되면 더는 말하지 않게 됩니다. 서로가 보내는 일상에 대한 호기심과 궁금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이런 대화를 자주 나누면서 자꾸 더 서로가 보내는 하루에 대한 호기심을 전하시면 됩니다. 1. 오늘 뭐 하면서 하루를 보냈어? 2. 궁금하다. 좋은 일 뭐 없었어? 3. 청소하다가 문득 당신 생각이 나더라. 4. 저녁에 우리 뭐 먹을까? 5. 아이랑 당신 생각만 하면 마음이 행복해져. 사라지는 시간보다 귀한 사랑을 서로에게 선물로 전하는 하루 되기로 해요. 살아갈 날들은 생각보다 길지 않습니다. 괴테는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사랑할 용기를 잃으면 결국 전부를 잃게 된다. 사랑할 수 있을 때 최선을 다해 사랑하세요. 부부가 좀 더 다정해지면 그걸 지켜본 아이 마음도 예뻐집니다. 부부의 온도가 곧 가정의 온도입니다. 김종원, 김종원 작가, 육아, 육아맘 부모, 부부, 부부스타그램, 가정보육 부부 일상, 결혼, 책 육아 철학, 괴테, 필사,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시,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사랑받고 밝게 잘 자란 아이로 키우는 18가지 대화 주제. 1. 요즘 엄마랑 같이 하고 싶은 일이 있니? 2. 네가 좋아하는 친구는 다른 친구들이랑 뭐가 달라? 3. 자신의 생각을 야무지게 잘 말하는 사람이 있지. 그렇게 되려면 어떤 책을 읽어야 할까? 4. 아, 정말 사랑스럽다 라는 생각이 든 풍경을 본 적이 있니? 5. 네가 생각하는 너만의 최고 장점 3개를 꼽는다면? 6. 너는 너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니? 그 이유가 뭔지 설명해 줄 수 있겠어?
7. 너랑 엄마의 공통점이 뭘까? 우리 5개만 찾아볼까? 8. 요즘 혼자 있을 때 뭘 하면서 시간을 보내니? 9. 네가 용기를 내지 못할 때 뭐라고 응원하면 힘이 날 것 같아? 10. 엄마 아빠가 무슨 말을 할 때 가장 기분이 나쁘니? 그 이유는? 11. 특별히 좋아하는 계절이 있다면 겨울은 어떻게 생각해? 12. 엄마랑 아빠는 사이가 어떤 것 같아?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뭐야? 13. 최근 가장 부끄러웠던 기억이 언제야? 다시 돌아가면 어떻게 하고 싶니? 14. 인사를 잘하면 뭐가 좋은 걸까? 그 이유는 뭐라고 생각해? 15. 장난감이 많으면 꼭 좋은 걸까? 넌 어떻게 생각하니? 16. 자존감이 높은 사람의 특징은 뭘까? 그렇게 되려면 뭘 하면 좋을 것 같아? 17. 2025년에 꼭 하고 싶은 일이 있니? 그 이유가 뭔지 들어볼 수 있을까? 18. 양보하는 게 무조건 좋은 걸까? 네 생각은 어떠니? 한 사람의 언어 수준은 그가 앞으로 볼 세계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부모의 질문이 참 중요합니다. 아이가 앞으로 만날 세계의 수준 역시 부모가 보여준 언어의 수준을 통해서 지금도 하나하나 결정되고 있으니까요. 일상에서 산책할 때나 식사할 때 늘 아이에게 지금 소개한 질문을 들려주며 대화를 해보세요. 부모의 지혜로운 질문 하나로 아이가 살아갈 인생의 수준이 달라집니다. 부모의 질문력, 김종원 작가. 아들과 엄마의 인문학 일력 낭송 이어집니다.
하루 한 장 365 인문학 일력. 아이에게 매 순간 친절과 양보를 강요하면 아이는 평생 착한 사람이라는.
가면을 쓰게 될 수도 있습니다.
스치면 바다가 흔들리듯 사랑이 스친 나도 흔들렸을 뿐 내 눈물을 보게 되면 부디 모른 척해줘. I'm okay. 위로하지 마, 동정하지 마, 곁에 있어줄 필요 없어. 괜찮으니까. I'm okay. 걱정하지 마, 신경 쓰지 마. 차라리 혼자 있는 게 난 익숙하니까. I'm okay. 내 슬픔은 별거 아니라는 듯 웃어 넘기려는 네가 나 원망스러워. Leave me alone. 내게 다가오지 마. 어차피 떠나갈 사람 정들까봐 무서워. I'm okay. 위로하지 마, 동정하지 마, 곁에 있어줄 필요 없어. 괜찮으니까. I'm okay. 걱정하지 마, 신경 쓰지 마. 차라리 혼자 있는 게 난 익숙하니까. I'm okay. 아무것도 모르잖아 넌. 나 아는 척하지 말아줘. 날 위한다는 말 굳이라도 넓으셔. 혼자 있고 싶으니 날 좀 내버려둬. I'm okay. 위로하지 마, 걱정하지 마, 곁에 있어줄 필요 없어. 괜찮으니까. I'm okay. 걱정하지 마, 신경 쓰지 마. 차라리 혼자 있는 게 난 익숙하니까. I'm okay. 듣기 싫어 모든 핑계는 말든 현실이 못해.